자, 먼저 타르를 이용한 백업 및 복구 한번 봐볼게요. 타르 명령어 배웠는데 타르 명령어는 원래 아카이브 하나로 묶을 때 쓰던 거였잖아요. 이랬을 때 얘 가지고 어떻게 시스템을 백업을 할 수 있나 요걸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옵션이 좀 더 추가됩니다. 제트씨브이에프 원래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지제트까지 압축할 때. 근데 여기에 P 옵션이 추가로 붙고요. 그 다음에 exclude라고 하는 옵션도 붙어요. P 옵션과 exclude라고 하는 옵션이 추가적으로 붙습니다. 파일 저장을, 아카이브를 백업을 해서 이런 파일로 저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리눅스 시스템은 무조건 파일을 저장하려면 루트 디렉토리 어딘가에, 뭐 다른 디렉토리가 됐든 루트 밑에 어디가 됐든 여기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 내가 시스템 전체를 백업하려고 루트 디렉토리 밑에 있는 모든 애들을 아카이브 시키겠다고 지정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정이 된 순간 여러 개의 파일들을 막 접근하면서 아까 이 루트 디렉토리 밑에 테스트 점 타르 점 지제트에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찾다 보니까 어? 이런 파일도 있네? 아, 이거 여기 안에 집어넣어야지. 이렇게 돼버릴 거라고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 자신한테 자기를 집어넣는다는 게. 그니까 이런 특정 파일들은 예외를 좀 시켜줘야 되는 애들인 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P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 백업할 때 그런 파일들의 원래 권한을 유지할 수 있게, 시스템 파일 같은 경우에는 루트 권한 이런 걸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런 걸 그대로 유지를 좀 할 수 있게 어, 해줘라 라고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exclude랑 P 옵션 저런 게 좀 추가됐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만들던 아카이브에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는 전체 시스템을 백업하는 방식이었고요. 만약에 백업을 해놓고 증분 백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증분 백업은 이전에 백업했던 내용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걸 기준으로 변경된 애들만 백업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업을 할 때 리스트 파일을 지정해 줍니다. 리스트 파일. 그래서 리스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 백업을 수행할 때 어, 이전에 백업했던 그 내용들을 쭉 작성을 해요. 무슨 파일 백업했다, 무슨 파일 백업했다 이런 식으로. 리스트 파일 안에 이런 식으로 다 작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운 애들이고, 리스트 파일을 만약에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안에 이 파일은 백업이 되어 있다라고 작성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리스트에 없는 애들만 백업을 쭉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G 옵션을 추가한 경우에는 증분 백업을 할 수 있다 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복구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P 옵션 추가해주고 리스트 파일이 있으면 리스트 파일 지정해주고, 증분 백업을 한 경우에, 전체 백업을 한 경우에는 딱히 필요가 없고, 복구할 경로를 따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문자 C 옵션으로 복구할 경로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타르를 이용한 뭐 백업 및 복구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냥 몇 개의 옵션만 좀 추가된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G, P, C, exclude 이런 거 정도. 자, 그 다음에 dump와 restore 명령어를 이용한 건데요. 얘네도 명령어를 뭐 그냥 알기보다는 그냥 어떤 방식을 쓰는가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덤프 명령어를 쓰고요. 옵션을 쓰고 F로 지정한 다음에 여기에 백업 장치 지정해주고 백업 대상들을 나열해주는데, 옵션 부분에는요, 이런 식으로 숫자 값을 지정을 해줍니다. 숫자 값. 영 번부터 구 번까지 지정을 하는 건데, 이거는 백업 레벨이에요. 백업 레벨. 그래서 영 번을 지정한 경우에는 전체 백업을 수행하고요. 나머지 번호는 증분 또는 차분 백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증분 또는 차분 백업을 수행하게 돼요. 이 번호 가지고요, 백업을 수행한 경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영 번으로 한번 백업을 했다. 무조건 일단 영 번은 전체 백업이에요. 그 다음에 백업을 할 때 이 번호를 비교를 하게 됩니다. 자신보다 낮은 레벨 중에서 가장 가까운 레벨의 내용이랑 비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한 삼 번으로 다시 백업을 했어요. 근데 이전에 백업을 수행했던 애들 중에서 자기보다 낮은 레벨이 영 번밖에 없죠. 그러면 영 번부터 변경된 내용만 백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A, B, C 파일이 있었어요. 그러고 백업을 했어. 전체 백업을. 그리고 작업을 했어요.
D가 생겼어요. 얘는 지금 에이비씨만큼 백업하고 D만 변경이 된 거잖아요. 자기보다 낮은 레벨은 영 번밖에 없고 그 중에 가장 가까운 게 지금 영 번인 거죠. 그래서 백업을 D만 합니다. 그러고 막 작업을 또 했어요. E가 생겼어요. 만약에 백업을 다시 사 번으로 수행해요. 요렇게. 그러면 자기보다 낮은 레벨이 지금 두 개잖아요. 영 번과 삼 번. 그 중에 좀 더 가까운 건 삼 번이죠. 그래서 삼 번에서 변한 내용만 백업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죠. 이를 백업해요. 이렇게. 그럼 뭐 또 작업을 해요. F가 생겼겠죠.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 번으로 백업해요. 자기보다 일단 낮은 레벨이 영 번밖에 없죠. 영 번 백업 에이비씨만 했죠. 영 번에서 변한 내용이 뭐뭐뭐뭐예요? D 생겼고 E 생겼고 F 생겼죠. 그래서 얘는 D, E, F를 백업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차분 백업이 된 거고 얘는 증분 백업이 된 거죠. 이런 식으로. 번호 가지고 하는 거예요. 번호 가지고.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곳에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얘는 지금 영 번인 거고 여기에 삼, 사, 오, 육, 칠 이래놓고 여기는 뭐 일 번 아니면 여기는 뭐 이 번 이렇게. 다시 여기서 삼, 사, 오, 육, 칠, 이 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대충 여기쯤 해볼까요? 자기보다 낮은 레벨이 영, 이, 삼, 사 있죠. 가장 가까운 게 사죠. 여기서 변한 내용만 하는 거예요. 여기 차분 백업 해볼까요? 자기보다 낮은 레벨 얘밖에 없죠. 여기서부터 변경된 내용 다 백업하는 거예요. 차분 백업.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 번호라고 하는 요 레벨, 백업 레벨이라는 걸 옵션으로 백업을 하는 애다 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복구를 할 때는 restore 알브이에프 하고서 백업 장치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백업한 파일 이런 걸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백업을 수행하면요, 어, 복구를 수행하면 복구를 수행하면 그 복구 수행 명령어를 친 곳에 restore symtable이라는 파일이 생성이 돼요. 이 파일이 뭐냐면 그 증분 백업이나 이런 전체 백업을 했을 때 그 DB 어떤 파일들을 백업했다, 그리고 뭐 어디까지 다시 복구를 했다, 이런 DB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어, 복구가 다 완성이 될 때까지, 완벽히 다 복구가 될 때까지는 지우면 안 되는 그런 애예요. 그래서 만약에 증분 백업을 했으면 전체 백업부터 복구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증분 백업들을 복구를 하면서 저 파일이 다 갱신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얘 먼저 복구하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복구해야 목요일 데이터가 될 수 있겠죠. 최신 데이터가. 차분 백업 만약 이렇게 해놨다라고 하면 그냥 전체 백업하고 차분 백업만 복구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최신 데이터를 만약에 복구하려면 증분 백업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차례대로 다 해야 되고, 차분 백업은 전체 백업에다가 가장 최근에 차분 백업만 복구를 해주면 된다 라는 거. 근데 그때 동안 이 파일을 계속 생성해 놓고 있고 복구가 다 끝나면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복구가 다 끝나면. 그래서 이런 파일이 이렇게 생기게 돼요. restore symtable이라고 하는 이런 파일. 저게 다 복구가 끝나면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 파일. 자, 그 다음에 디디를 이용한 백업 같은 경우에는요. 디디는 단순히 그냥 입력장치, 출력장치를 지정하면은 일정한 크기만큼, 블록의 크기만큼 반복해서 데이터를 옮겨주는 애예요. 이 데이터가 뭐가 됐든. 그래서 그냥 디스크를 통째로 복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디스크에 원하는 그 특정 부분만 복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파일 자체를 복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비어있는 파일을 생성을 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방식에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인데, 입력장치랑 출력장치만 지정하면 자동으로 입력장치에서 출력장치로 모든 데이터를 옮겨주기 때문에 이걸 백업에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뭐 이걸로 증분 백업을 한다거나 차분 백업을 하기는 좀 힘들고, 그냥 디스크 전체 복사 이런 걸 하기에 좀 편리한 그런 백업 방식입니다. 그래서 음 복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입력 장치랑 출력 장치의 위치만 서로 바꿔주게 되면 위치만 서로 바꿔주게 되면 아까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다시 데이터를 옮기는 거겠죠. 이게 복구가 되겠죠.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애예요. 자, 그래서 각 명령어를 이용해서 백업 및 복구 이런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